진 메카닉의 구십오 제 패시브 스킬로 기본 공격과 스킬 공격력이 증가하며 고정된 설치 시간 동안 몬스터가 회피하면 딜 로스가 심했던 바이퍼를 새로 설치할 때마다 맵에 설치되어 있던 바이퍼를 소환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좀 더 효율적인 스킬로 바꿔줍니다. 또한 로봇 전폭을 조준 전폭으로 사용할 시 로봇이 직접 날아간 다음 터지는 기존의 방식에서 텔레포트하여 바로 터지게끔 바꿔줍니다. 이로써 이동하는 약간의 틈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딜 로스가 없어졌습니다. 진 메카닉의 구십오 제 액티브 스킬로 아주 독특한 사용법을 가진 스킬입니다. 먼저 시전 시 홀로그램 영역을 십이 초간 설치하게 되며 로봇 전폭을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을 사용 시 홀로그램 안에 최대 네 개까지 설치가 됩니다. 이렇게 로봇이 홀로그램 안에 설치가 되었다면 버추얼 러쉬를 재시전하거나 영역 지속시간이 끝나면 홀로그램과 설치되었던 로봇이 동시에 폭발하면서 순식간에 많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. 진 메카닉의 각성 스킬입니다. 로봇의 로망, 거대한 합체 로봇을 만들어 공격하는 스킬인데요. 자신이 만들어왔던 로봇들을 합체시킨 뒤 자신이 탑승하여 공격을 하게 됩니다. 헬 마치는 설치형 기술, 게이볼그 펀치는 단타형 기술이기 때문에 쿨타임을 연동시킬 스킬에 대해선 취향에 따라 갈리겠네요.